오늘 구월 십이일 주일입니다. 네, 사랑하는 아들 민호 씨 지금 많이 힘든 중에 있지만 천국 소망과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확신과 오직 복음 오직 예수 그분을 의지하며 잘 견디고 있어요. 많은 분들이 기도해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지금 현재 상태는 호흡이 힘들고 기력이 딸려서 목소리도 잘 안 나오고 음, 물 넘기는 것도 쉽지 않아요. 평안한 잠을 푹 자지 못해서 음, 의식이 이렇게 또렷또렷하고 그러진 않지만 <laughs> 눈동자로 자기의 의사를 이렇게 전달을 하고 있어요. 힘들지만 끝까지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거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회복의 은혜를 구합니다. 끝까지 사랑하는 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긍휼함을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끝까지 응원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인사해 여보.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릴 수 있도록 새 힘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에게 하나님의 넘치는 생기를 부어주셔서 끝까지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신뢰를 놓지 않기를 원합니다. 성령 충만케 하셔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하나님의 생기로 새로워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과 육과 혼을 지켜주시고 하나님을 향한 만프로의 믿음과 신뢰를 지킬 수 있도록 하나님, 하나님 함께 하시고 이 아들을 지켜보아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생기로 호흡하게 하시고 마시게 하시고 먹게 하시고 하나님의 생기로 모든 세포들이 재생되게 하시고 모든 질병과 통증과 고통 가운데서 건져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피조물로 온전하게 새롭게 하여 주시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하나님 주신 생기로 새 힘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난 중에서도 하나님을 놓지 않게 하시고 오직 예수, 오직 복음을 위해 살할 수 있도록 이 아들을 다시 한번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일으켜 세워주시고 하나님, 이 아들을 통하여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믿는 자나 믿지 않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생 살아계심을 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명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이 아들을 다시 한번 아버지 세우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주의 능력을 아버지 의지합니다. 우리들의 너무 연약하고 부족했던 모든 죄들을 주님 앞에 날마다 고백하며 주님의 은혜를 구하오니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주님의 긍휼하심을 구합니다. 주여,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하노니 이 아들은 하나님의 생기로 충만하게 하셔서 다시 일으키시고 세우시고 살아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방방 곳곳에서 이 아들을 위해서 간절함으로 애타게 기도하고 선포하는 그 기도를 들어 응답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이 아들의 회복의 은혜를 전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놀라운 주님의 능력과 기적을 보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의 연약함을 붙드시고 끝까지 믿음을 지켜 주만 바라볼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거룩한 주일 주께 예배하게 하시고 말씀이 우리들의 마음속에 새겨지게 하시고 그 말씀대로 우리가 이루고 행하고 선포하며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아들을 아버지 지켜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해야지 여보. 아멘. 아멘.
응,
아멘. 아멘 했어? 아멘 하세요. 아멘.
응,
목소리가 더 크게.
응,
아멘. 할렐루야.
응.
아멘. 아멘. 기도 부탁합니다.